안녕하세요. 소시루의 배틀그라운드 라이브 시간이 왔습니다. 가도록. 자, 오늘도 배틀그라운드 오늘은 과연 1등을 할 수 있을 것인지. <laughs> 뭐지? 안되나 방송이? 오케이. 파이터님이 신청 보내시죠. 잠만 취소. 오케이, nice. 치킨 개꿀. Nice. 리더로 임명되었습니다. 그럼 오랜만에 아케이드 모드, 오늘은 war mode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do it! Just 개꿀. 아, 잠만요. 오케이, 오케이, 예은 nice. 오케이, 예은아 빨리와. 오늘 full 파티로 한번 war mode 제대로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은이 nice. 기릿. Full 파티는 아니었지만 기릿. 아, 또 오늘 또 재밌게 놀아줘야겠다. Nice하게 들어가보자. 배그를 언제까지 하지? 언제까지 할까? 고민.
Welcome to PUBG Mobile.
팝게임 모바일. 기릿. 머리, 머리, 가자.
We will be taking off soon.
맨날 하던 짓 또 해야죠.
Prepared.
1번님한테는 지금 모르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걸 또 말해줘야 됩니다. 예의죠? 최소한의 예의. 뭘까, 이요? 두둥. 나 코서 못해. 뭔 소리야, 코서 잘하더만 저번에도. 코서 겁나 잘했잖아. 코서 원래 잘하면서. 예은님이 원래 코리아 서버 진짜 잘해. 예은이가 지금 코리아 서버 얼마나 잘하는데. 제가 봤거든요, 진짜. 진심으로 당해서 한번 쫙 봤단 말이에요. 코리아 서버 진짜 잘해요, 진짜로. 나보다 코리아 서버를 잘 돌리는 사람이 갑자기 저러면 어쩌라는 거야. 하나 잡았죠? 위쪽 가가지고 애들 많으니까 여기 있는 애들 다 닦죠. 지금쯤 엎드려. 저기 체크. 하나 저기 있죠? 맞나? 상자네? 쉔. 느낌이 약간 안 좋아. 안 보여 애들이. 저기 있다. 안녕? 잡을까? 잡았죠? Nice. 잡았고요. 아, 쟨.
Nice. 일단 하나가 더 어그로 끌었죠. 아예. 저기 아래 있다. 체크. 하나 더. Nice. 잘 안 보였지만 일단 맞췄어요. 어떨결에. 저기 있다. 씨. 아, 총알 다 썼다. 일단은 3kill 정도를 하고 제가 들어갔네. Nice. 들어가. 오케이. Nice. 일단 수류탄 저기 위치 괜찮았던 것 같은데. 까비. 와, 저게 안 맞았어. 와, 진짜 아쉽게 안 맞았네. 와, 망했다. 죽었다 이건. 일로와 엄마. 안돼. Kill 뺏겼어. 일단 3kill 했어요. 초반부 3kill 괜찮죠, 이 정도면. M4 망했어. 소리가 또 안 들려. 이거 lag 걸렸다 또. 아. 오케이, 2번이랑 또 같이 가져야죠. 구독자가 지금 59. 아직 신참이어서 거의 동영상만 무식하게 많은 그런 사람이기 때문에 아직 편집자를 구하지 못했어요. 일단 제가 집안에 들어가야 될 각이죠, 지금은. 뭔가 사람이 없다. 왜지? 뭐지? 오늘따라 왜 여기 사람이 없지? 여기 많은데 보통. 아, 우리 팀 다 먹고 있구나 여기. Nice. 저기 위에 체크. 맞춘다 내가. 안 맞네. 여기? 저기 있다. 씨, 쟤 째꼈다 내가. 아니 미친. 누가 쏴? 누가 쏴요? 누구세요? 누 계세요? 오, 왔네. 아래 체크. 죽었는데 갑자기? 갑자기 왜 죽었지 쟨? 점사에 도착. 치 잡았어. 큰일 날 뻔했네. 와, 한 박자만 늦었어도 죽었다 이건. 왜 앞에 하나 더 있던데? 일단 점사여서 살았죠. 단발이었으면 제가 졌어요 분명. 저건가 보다 사람. 아니네. 망했다. 아, 또 자리 위치를 내가 또 말해버렸다 혼자. 위치만 알려준 꼴이잖아 이러면. 오씨 깜짝아. 아, 적인 줄. 팀 보고 적인 줄 알고 쏠 뻔했어 또. 아, 나 사람이야. 오씨 깜짝아. 누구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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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지마. 아, 진짜 짜증나게 하네. 와, 미쳤다. 미친. 겁나 잘해 얘. 핵이야? 나 3대 맞춰놨는데? 우리 팀 2대 정도 더 맞췄던 것 같고. 뭐야? 저 핵이야.
I got supplies.
핵쟁이.
핵이다, 핵이다. 아, 핵이네. 아, 핵이었어. 와, 대박. 이걸 핵쟁이라고? 어, 뭐야. 나 사나? 이걸? 나이스. 저 안에 핵쟁이 있고. 핵쟁이 조심. 일단 올라가자. 총이 없다. 씨. 어, 뭐야. 잡았어? 아닌데? 핵쟁이 어디냐? 체크. 저거 얼굴 보이면 제가 지지죠, 그냥. 날 향해 쏜다. 미친. 어디야? 안 보여, 나만? 감사. 죽었어. 아, 저거 핵쟁이 맞네. 수류탄 넣어야 된다니까, 거의. 맞네. 저 엄청 맞았는데 안 죽는다. 저 버려야겠는데, 거의? 와, 대박. 저거 핵이 진짜. 와, 답이 없네. 와, 진짜 또 M4약에다가. 이건 망했어. 이런 망했어, 이건 진짜. 좀 딴 데 가자, 제발. 제발. 요거 위에 있어야지. 고인물 자리. 안 돼, 망했다, 이거. 아, 실수했다. 아, 위치 잘못 잡았어. 또. 아, 망했다, 이거. 아, 저 망했죠? 고인물 자리가 안 올라가졌어. 아, 답이 없다, 이건. 지붕 위에 애들 많던데, 보통. 웬만하면 지붕 위에 애들 엄청 많아, 여긴. 없어, 근데 오늘은. 웬일로 오늘 왜 여기 지붕 위에 사람이 없었지? 와, 앞에서 엄청나게 소란스럽다. 무슨 일이냐? 나도 싸움 구경 가야지. 싸움 구경. 싸움이야. 씨, 깜짝아. 앞에 사람이네. 아, 야, 다 맞췄잖아. 아, 다 맞췄는데. 다 맞췄는데 안 죽었어. 대박. 야, 그래도 이번에 쟤들이 잘했어. 쟤들 엄청 잘했어, 이번에. 상대방이 잘해가지고 너무 잘했어, 애들이. 이야, 그 와중에 저 사람 엄청 높았네. 내가 몇 킬이냐. 그래도 내가 제일 많이 잡았네. 뭐지? 웬일로 내가 또 잘 잡았지? 뭐야, 이건 또. 코서버를 왜 못하는 걸까요, 근데. 원래 잘하는데. 뭐지? 일단은 예은이가 또 유튜브를 볼 거야. 응, 분명해. 뭐지? 왜 나가는 거지? 오케이, 접속했지. 나이스. 일단은 풀파티로 한번 해보고 싶다, 진짜로. 진심으로 풀파티 한번 해보고 싶다.
일단은 예은이가 지금 왜 안 하려는 거지? 예은아, 한 번만 하자. 한 번 더 하자. 어? 뭐하지 그럼? 캐주얼을 한번 더 올려볼까 얼마네? 뭐야? 어? 아, 아까 같이 한 분이구나. 아, 맞죠? 아까 같이 하신 분. 그래도 바로 찾으러 와주셨네. 감사해요. 근데 제가 아직 신입이어가지고 거의 잘은 못해요. 아, 맞다. 얘 그거 코리아 말고. 잠시만요. 그러면은 알았어, 알았어. 아시아 할게, 아시아. 나도 얼마나 아시아 그립긴 했어. 얼마나 아시아 서버다. 진짜요? 감사합니다. 좋아요도 해주세요. 안 돼. 아시아 왜 안 돼? 왜 아시아가 안 돼? 왜 아시아가 안 된다는 거야? 뭐지? 그럼 뭘로 해? 북미로 해? 왜 아시아가 안 된다는 거야? 굳이? Tier? 아, tier 상관없어 어차피. 플래티넘이야. 괜찮아. 지금 어차피 아케이드야. 아케이드는 어차피 안 떨어져. 그래, 그냥 해. 빨리 해. 준비나 해 빨리. Get it. 허허. 어차피 tier 안 떨어지는데. 좋았어. 이제 구독자 60명이다. 좀 있으면 아마 그렇겠죠? 그래야 된다. Nice 해지자. 해자 가자. 가자. 그냥 발길도 높이고 가자.
Welcome to PUBG Mobile.
Welcome to PUBG Mobile. Get it, get it, get it, get it. 띠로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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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로리.
We will be taking off soon.
이뻘뻘.
Be prepared.
또 해주고. 네, 저요? 이제 고등학교, 이제 고1입니다. 이제 고등학생입니다. 모베를 시작한 지는 이제 얼마 됐지 내가? 까먹었고 잘 모르겠고요, 정확하게는. 일단 조금 됐어요. 그냥 한마디로 전 조금밖에 안 보인 그런 그냥 평범한 유저입니다. 아, 근데 이상한 데로 왔네 하필이면? 그러네요. 그런가요? 응? 또 중앙으로 해도 몰리겠지? 근데 뭐야, 카구야? 아싸, 카구네? 카구면 사이드로 들어가야지. 죽고 와도 돼요? 저 죽어도 돼요, 근데? 저 죽고 오고 싶어요.
카구면 사이드에 있어야 되는데 나는. 카구하면 또 사이드지. 내가 장인이지. 체크. 땅. 아, 이게 무빙으로 피하네 제가. 와, 미쳤다 쟤는. 와, 무빙 조금 쳐. 아, 일부러 이렇게 있지? 뭐야 쟤. 놀아주고 있죠 일부러. 에헤, 저기 있죠? 응, 보였어. 뭐야, 안 죽어? 와, 안 보이네 잘. 체크. 안녕. 뚝배기. 개꿀. 나이스. 개꿀. 그냥 개꿀. 체크. 오씨, 뭐야 뒤에. 뭐야, 왜 죽었어 얘. 뒤에 오던 애가 죽었어 갑자기. 뭐지? 오씨, 누구야? 누가 썼어? 누구인가? 너 보이면 죽는다. 체크. 뺨. 쟤, 딴 얘네? 와, 딴 얘가 쏘는 거였어? 어디냐? 요 근처인데. 오씨, 뭐야? 아, 저기. 아, 저걸 못 보냐, 시루야. 바보야. 멍충. 아, 저걸 못 봤어. 내가 맨날 있는 데잖아. 왜 저길 예상 못하니? 쟨 죽었다, 이제. 넌 죽었다. 살인 예고했다. 넌 죽었다. 넌 이제 죽었다. 넌 이제 죽었다, 인마. 죽여, 빨리. 너 죽으려. 오케이.
Let's go.
넌 죽었다. <laughs> 혼자 노는 거 아니야. 팀원들이 있잖아. 봐봐. 팀원들이 있다고. 내 소인에겐 아직 3명의 팀원들이 있어. 저거 안 잡혀. 저렇게 돼 있는 건 빼꼼샷 해도 안 잡혀. 그 와중에 나 혼자 있었네 저기. 아! 아! 저 녀석 죽었다 이제. 넌 죽었다. 저승사자가 왔다. 어딨어 그 녀석. 아! 감사합니다. 너 나 죽였던 애지. 죽어라. 개꿀. 복수 성공. 나이스. 나이스. 순발력 오졌지. 위치 외워버리기. 위치 어디야? 저기야? 안녕? 여기 있었냐? 빼밋. 응, 수류탄 깔 거야, 엄마.
Damn it. 아, 젠장 망했다 이거. 쟤 좀 쏜다? 오, 좀 쏴? 좀 쏴? 좀 쏜다? 너 좀 쏜다? 오, 좀 쏜다 너? 너 좀 쏜다? 망했다 이거. 이 지럿. What the hell? 아, 망했다 이제. 그냥 째자 이건. 쭌다. 야, 마 어디서? 아, 망했다. 부개구나. 네, 감사합니다. 근데 너 죽었다 이건. 늦었어. 저거 헤드 맞춰줬어야 돼 너. 너 졌어. 살았네. 오케이, 저쪽에 나도 도와주러 가야겠다. 일단은 오케이. 1번에 금방 갈게. 네. 전 항상 저기 여기 근처에 사람 2명. 저거 내꺼. 개꿀맛 각이지? 왜 안 보인다. 망했다 이거. 아, 저기 있었는데. 뭐야, 여기 있었잖아. 어디 갔어 얘? 사라졌대. 씨, 깜짝아. 씨, 뒤에 있었네. 씨, 하나 더 있다. 젠장. 아, 망했다. 하나 더 있다. 존버한다. 니마 일단 살려주면 안 돼? 나 무서워. 야, 미친. 너 죽어. 엄마 일로와. 오씨, 오씨, 깜짝아. 아, 놀래라. 파이터야, 놀랐잖아. 나 죽는 줄. 고인짓. 아, 까비. 저 위에 애들 보이죠? 쟤들 죽었다 이제. 나 피만 회복하면 너희들 죽었어 다. 죽여버려. 보이면 다 죽어버려. 응, 안 보여. 왜 쟤 죽어? 뭐야. 씨, 연사기종이네. 연사기종이 있어. 뭐야 저건? 씨, 깜짝아. 뺑. 씨, 죽여버려. 뭐야 너는? 나니? 안녕? 개꿀? <laughs> 일단 kill 개꿀. 꽁kill nice. Damn it. Nice. 한 대. 응, 안 쐈어 일부러 엄마. 어디 있을 거야? 어디로 나올 거니? 뭐야 얘 어디 갔어?
체크. 응, 아니야. 아씨, 쟤 저쪽에 있거든? 수탄 하면은 내가 더 유리해. 근데 수탄 저기 다 있다. 오케이, 다 잊어. 개꿀. 쟤 죽었다. 까비. 아, 이거 맞았는데 안 죽는다고? 수류탄 맞췄잖아 내가 아까 전에. 내, 뭐야 너 왜 뒤에 뭐야. 아, 짜증나. 씨, 뭐야 너 뭐야 젠장. 뒤졌다 이건. 아, 연사기종이었어. 미안해. 연사기종 못 봤어. 와, 연사가 있었냐 하필이면. 아, 애 하나 나 하나 잡다가 저걸 놓쳤네. 바보 바보. 진짜 바보다. 이제 요즘에 진짜 왜 이래 못하냐. 예은이 죽어야지. 뭐야, 우리 팀 다 죽었어. 핑 좀 찍어야겠다. 요쯤 가자. 핑 봤지 애들? 오케이, 봤다 다. 다들 핑 봤죠? 나이스. 오케이, 요쯤에서 저격 때리자 애들. 여기가 사이드여가지고 애들 잘 안 와. 올려 하질 않아 잘. 애들이 너무 사이드를 안 온단 말이야. 그래서 이런 데서는 이렇게 해서 쏠 수가 있어 얘들을. 그리고 요쪽에 언덕 쪽에 있던 애들한테도 복수도 할 수 있고. 나이스 하죠. 안녕하세요. 아, 어저께 욕 쓰고 간 사람이잖아. 님, 내가 님 계정 정지시켜줘. 체크. 맞췄다. 이건 못 튀어. 잠만 있어봐. 내가 금방 정지시켜줄게. 저거 안 보여 또. 저 있네? 아. 자, 지금 내가 너 계정 정지시켜줄게. 잠만. 욕 쓰고 친 애들은 응지처참 갑니다. 잘 봐요. 이렇게 하면은 이게 떠요. 이거를 확인을 누르잖아요. 차단이 됩니다. 유튜브 라이브 방송할 때 이거는 바른 예, 좋은 예입니다. 라이브 할 때 이건 참고해주세요. 지금 제가 쓰는 어플에서는 가능한데 다른 어플은 될진 모르겠습니다. 저기 체크. 저기 하나 있죠? 죽여버려. 아, 헤드샷 까비. 헤드라인이었는데. 땜. 뭐야, 이게 안 맞아 왜. 실력 다 죽었네 나. 아. 와, 리드 샷을 왜 이리 못 때리냐 요즘에. 뭐야, 쟤 죽네 이제.
킬 뺏어 먹고 싶은데 못 뺏어 먹고. 뺨! 한 대. 또 장거리 샷! 개꿀. 뺨! 오케이. 여기 있을 거란 모를 거다 어리석은 녀석. 보이지를 않을 거야. 보이지도 않은데 어떻게 쏠 거야 나를. 응? 저기 보급 뒤에를 내가 잡아버려야지. 아직 저기 있네. 있나 없나 모르겠다. 안 보인다. 와, 있을 텐데 아마. 안 보이네. 그냥 가자. 안 보이는 걸 어떻게 잡아. 또 4번 나이스. 4번 자리 잘 잡았죠. 저거 사람이 안 보여 저건. 뭐야, 왜 죽어 1번. 갑자기 죽었는데? 소음기 산 위에 있는 그 녀석들이다. 아, 내가 다굴 맞아 죽은 애잖아. 연사기 좀. 카구팔 파이터 어디서 맞아 죽은 거야 쟤는. 체크. 아, 쏠 수 있었는데. 아, 쏴야지 바보야. 아, 내 손. 아, 막판 되겠다 이거. 뭐야, 누가 뭐야, 구독자 늘었네. 나이스. 그러면은 막판 하고 방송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진님 왜 이제 와요? 저 이거 하고 나서 이제 그냥 논다고 할 건데 왜 이제 왔어요, 우진님? 아쉽게 플레이를 못 봤네요. 까비. 길이, 길이. 뭐야, 파이터님. 아, 됐다. 한 명 더 와라. 오라 오라. 응 없어. 친구가 이렇게 많은데 왜 이렇게 하는 사람은 없지? 항상 하는 사람이 없어. 뜻은 뭐다? 다 접었다. 아, 그냥 오늘 라이브 방송 일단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시간이 다 돼가네요. 모두들 안녕. 예.